초역세권과 백세권을 같이 품고 있는 신축 상가주택이 이억 다운된 초급매 준공 사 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평당가가 천오백오십칠만 원으로 그게 실투자금 일억 칠천만 있으면 월순수익 이백오십삼만 원, 연수익률 십칠 점 팔 퍼센트. 안녕하세요. 힐링부동산티비 김경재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 맞은편 대전 서구 괴정동에 나왔는데요. 이곳에 초역세권과 백세권을 같이 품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신축 상가주택이 이억 다운된 초급매가로 나왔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대표님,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신축 상가주택이 이억 다운됐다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백이십오 평의 넓은 대지에 준공된 신축 매물이 이십일억 오천에서 이억 다운돼 십구억 오천에 나왔어요. 제가 준공 오 년 이내 매물들은 건물 가치가 살아있어 평당가가 기본 이천원 넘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준공 사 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평당가가 천오백오십칠만 원으로 완전 초급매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실투자금 일억 칠천만 있으면 매입해 월순수익 이백오십삼만 원, 연수익률 십칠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수익 창출도 가능하다고요.
백이십오 평의 넓은 대지에 건축된 상가주택을 일억 칠천만 원으로 매입한다고요?
네, 현재 총 열다섯 세대 중 전세가 여덟 세대로 전세보증금을 활용해 일억 칠천만 원으로 매입 가능하고요. 대신 전세를 월세로 전환해야 해서 투자금이 좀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이 보시면 정말 좋은 매물이에요. 전세 하나 없이 올 월세 전환 시 실투자금 칠억 천에 월순수익 육백팔만 원, 연수익률 십 점 삼 퍼센트의 수익 창출도 가능하고요.
괴정동이면 임대사업 일 번지에 속하는 지역 아닌가요?
네, 맞아요. 괴정동은 탄방동과 함께 대전 임대사업 일 번지에 속하는 지역인데요. 각종 관공서 오피스가 밀집된 둔산동과 롯데백화점 상권까지 인접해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가 풍부하고요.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지역이에요. 또 다양한 버스 노선과 대전 일 호선 탄방역이 도보 십 분으로 초역세권 인프라도 갖추고 있고요. 롯데백화점, 롯데시네마, 병원, 공원, 재래시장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돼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대전 중심지 위치 및 각종 재개발의 대단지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어 꾸준한 지가 상승까지 보이고 있어 추후 미래가치성까지 좋은 상가주택이에요. 이렇게 우수한 입지 조건에 이억 다운된 초급매가의 괴정동 신축 상가주택, 어떤 매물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시는 괴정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이 이 매물인가요?
네, 맞아요. 제 뒤로 보이시는 매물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괴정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전면이 좁고 뒤로 긴 백이십오 평의 넓은 대지에 건축되었고요. 건물 사면을 모두 파벽돌로 마감 시공해 단열에도 우수한 장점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금성백조 빌딩이 보이실 텐데요. 저기가 롯데백화점 바로 앞 대도로변, 오른쪽으로는 롯데백화점이, 왼쪽으로는 탐방역이 위치해 있어 교통 편의시설이 정말 좋은 지역에 위치한 매물이고요. 팔 미터의 여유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고 삼거리에 위치해 있어 건물 답답함이 전혀 없는 괴정동 초급매 상가주택입니다. 일 층 상가는 이십 평으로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는데요. 현재 디저트 카페가 입점되어 있고요. 건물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필로티 구조의 넓은 주차장이 위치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사 층까지 불법 없이 건축된 다가구 상가주택으로 불법 부분을 꺼려하시는 분들께서 고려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시는 괴정동 신축 초급매 상가주택의 자세한 매물 정보 부탁드릴게요.
네, 대전 서구 괴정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토지 건축물 정보를 살펴보면요. 토지 백이십오 점 삼 평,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팔 미터 도로 접한 대지에 건물 백칠십 점 삼 평, 총 사 층으로 여덟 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완비된 상가주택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점 오 룸 열세 세대, 주인 세대 일 세대, 상가 일 세대로 총 열다섯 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일 세대와 주차장이, 이 층 일 점 오 룸 일곱 세대, 삼 층 일 점 오 룸 세 세대, 주인 세대 일 세대, 사 층 일 점 오 룸 세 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세대에 여유 있는 사이즈의 방과 거실이 따로 위치한 분리형 구조, 건조기 스타일러까지 완비된 최신 풀옵션을 갖추고 있어 주변 건물 대비 우수한 임대 경쟁력을 보이고 있으며, 주인 세대의 경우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단독 테라스까지 위치한 삼십오 평으로 되어 있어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 하실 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리는 괴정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괴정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매매가는 이십일억 오천에서 이억 다운된 십구억 오천 초급매가로 대출 구억, 보증금 팔억 팔천, 총월세 오백구십만 원이며 실투자금 일억 칠천으로 월순수익 이백오십삼만 원, 연수익률 십칠 점 팔 퍼센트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는 괴정동 상가주택입니다.
시세에 맞춰 올 월세 전환 시 실투자금 칠억 천만 원, 월 순수익 육백팔만 원, 연수익률 십 점 삼 퍼센트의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대출금 승계 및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또한 가능합니다. 초역세권의 백세권, A급 입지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시세 대비 저렴한 매매 가격에 안정적인 월세 수입이 가능한 신축 상가주택, 엘리베이터 주인세대 완비로 직접 거주하기에 좋은 신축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괴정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